자, 오늘 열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요, 자, 간호사 면접의 자기소개를 어떻게 만들까? 자기소개 구성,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십오 퍼센트 정도의 병원은요, 첫 번째 면접에서 질문은 바로 자기소개하세요 일 겁니다. 그렇죠? 단체 인사를 하건 안 하건 간에 뭐 처음 시작할 때는 간단하게 자기소개하세요. 요즘 간단하게 라는 말 많이 하죠. 자, 어떤 병원들은요, 일 분 자기소개, 또 삼십 초 자기소개, 아니면 그냥 자기소개, 간략히 자기소개, 뭐 이렇게 또 다른 그런 표현들도 질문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이해하면 좋을까요? 자, 자기소개를 외워서 준비하는데 삼십 초 따로 일 분 따로 할까요? 아닙니다. 자기소개 일 분을 하더라도 일 분 다 채우면 좀 길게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자기소개는 흔히들 사십 초의 승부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 간략히 자기소개하세요. 또는 삼십 초 자기소개하세요. 이렇게 했을 때는 어떻게 합니까? 조금 스피드하게 이야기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야기하는 것처럼은 하지 마시고요. <laughs> 좀 또박또박 스피드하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말의 템포가 빠르면 말의 이 길이가 길어 보이지 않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요. 사십 초의 승부. 자, 문장으로 따지면 다섯 문장 정도라고 생각하시고 준비하시면 됩니다. 자, 내용은 뭐가 돼야 됩니까? 기본적으로는 나는 이런 장점을 가진 지원자입니다. 이렇게 만들어지는 게 바로 자기소개 스피치입니다. 자, 구성은 세 가지로 되어 있죠? 첫 번째, 인사말부터 시작합니다. 자, 인사말을 쓰는 방법은 세 가지를 가장 많이 씁니다. 첫 번째는요, 키워드를 써요. 내 장점 키워드를 씁니다. 예를 들어서 안녕하십니까? 처음 보는 사-, 사람과도 금방 친해질 수 있는 친화력이 장점인 뭐 이런 식으로 씁니다. 삼 교대에도 끄떡없는 강한 체력을 가진 뭐 이런 식으로 키워드 씁니다. 자, 두 번째는요, 닉네임을 씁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며느리 삼고 싶은 예비 간호사. 이러면 아, 그 느낌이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뭐 그런 거 많이 씁니다. 또 어, 세 번째 방법은 인용 확인이 많이 씁니다. 그러니까 좋은 격언이나 명언 이런 것들 간호하고 연결지어서 이야기하겠죠. 예를 들면 안녕하십니까? 성공한 사람보다 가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는 일이 간호라고 믿는 지원자. 뭐 이런 식으로 이름까지 마무리하게 되죠. 자, 그 다음은 뭐가 들어갔냐면 나는 이런 장점을 가진 지원자입니다 하니까 내 장점 키워드가 나왔으면 바로 내가 체력이 좋다고 했어요. 그럼 체력이 좋다고 왜 했는지, 언제 어디서 어떻게 누가 뭘, 자, 육하원칙에 의해서 얘기를 합니다. 저는 대학교 입학해서 건강하게 학교 생활을 하기 위해서 또, 어, 건강한 간호사가 되기 위한 과정으로, 어, 평소 배우고 싶었던 수영을 가족들과 함께 등록을 해서 사 년간 열심히 수영을 배웠습니다. 자, 여기까지는요, 과정입니다. 자, 이 장점이나 특기를 적을 때 중요한 것은 과정만 적으면 안 돼요. 뒤에 뭐가 나와야 되냐면 결과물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수영을 했더니 처음 들어갈 때는 물에도 뜨지 못했는데 사 년 동안 꾸준히 하다 보니 지금은 오십 미터 왕복풀을 다섯 번 해도 더 이상 할 수 있을 만한 체력이 길러졌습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해줘야 과정이 같이 산다는 거죠. 자, 그리고 마무리는 이것과 연결된 내가 어, 소통을 잘한다, 공감을 잘한다 라고 했으면은 거기와 연결돼서 마무리로 이런 간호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일하겠습니다. 이렇게 돼야겠죠. 체력이 좋다고 했으면 그것과 관련된 각오나 설명을 통해서 마무리가 돼야 된다는 거죠. 자, 자기소개는 구성하다 보면 정말 좋게 잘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자기소개는 하나만 만들어 놓으면요, 내가 A, B, C 병원, 뭐 여러 병원, 어느 많은 병원에 지원하더라도 이건 그대로 가면 됩니다. 하나만 잘 만들어 놓으면 돼요. 자, 근데 자기소개를 구성할 때 꼭 피해야 될 것들 어떤 게 있을까? 제가 몇 가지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그래서요, 요자 붙이면 안 됩니다. 자, 면접이라고 하는 거는 실제로 내가 병원 생활에서 어떻게 간호사 일할 건지를 보여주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환자하고 말할 때 난 어떻게 한다 이런 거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요, 이래서요 이런 거는 면접에서 안 되죠. 자, 특히 자기소개부터 그런 거 나오면 절대 안 됩니다. 질문하면 안 돼요. 면접관님, 겨울왕국이라는 영화를 본 적 있으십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안 됩니다. 기분 나빠요. 예, 그거 생각해보면 답을 요구하고 내가 하는 게 아닙니다. 말투가 그런 거예요. 그냥 풀어서 가십시오. 겨울왕국이라는 영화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 영화에 보면 엘사라는 캐릭터가 나옵니다. 이렇게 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접속사가 너무 많이 쓰면 안 돼. 접속사는 건 뭐냐면 쉽게 얘기하면 쉼표입니다. 쉼표. 그래서, 그러나 뭐 이런 것들이. 예를 들면 어, 아르바이트 경험이 많아서 남녀노소 누구하고도 잘 어울릴 수 있고 어, 처음 보는 사람과도 금방 친해질 수 있어서 병원에 입사하게 된다면 막 이렇게 붙이는 거죠. 그러면 듣는 사람이 피곤해요. 도대체 하고자 하는 얘기가 뭐야 얘는. 자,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짧게 끊으세요. 자, 이렇게 바뀌는 거죠. 저는 아르바이트 경험 많습니다. 그래서 남녀노소 누구하고도 잘 어울릴 수 있습니다. 처음 보는 사람과도 금방 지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어때요? 하나하나가 그냥 쉽게 전달이 되죠. 자, 기본적으로 커뮤니케이션 원칙은 이겁니다. 내가 쉽게 표현하죠? 듣는 사람도 쉽고 쉽게 이해한다. 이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생각합니다. 장점이 뭡니까? 저는 누구와도 잘 어울릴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보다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해야지 신뢰성을 가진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어떤 학생이 이렇게 적었어요. 저는 신뢰받는 사람입니다. 대학 사 년 동안 지각, 결석, 과제 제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요, 그게 매력이 있을까요? 그거는 내가 스스로 만든 룰이 아니고 꼭 해야 되는 겁니다. 남이 정해놓은 룰이에요. 그거 지킨 게 내가 내 장점이다 이야기하는 거는 눈높이가 다르다는 거죠. 그것보다는 저는 순수하게 자발적으로 사 년 동안 학교 삼십 분 일찍 가서 우리 반 친구들이 하루를 아주 경쾌하게 시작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환기해주고 환경미화 담당했습니다. 뭐 이런 거 적는 게 훨씬 낫지 않겠습니까? 자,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고 다음 주에 봬요.